네, 그리고 제가 지금 티에스사의 헤드셋 스트랩을 착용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설명도 듣겠습니다.
네, 우선 티에스사의 헤드셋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착용하고 계신 맨드레이크 색상이랑 그다음에 나머지 세 가지 총 합쳐가지고 코요테 브라운 색상이랑 multicam 색상이랑 그다음에 블랙 multicam 색상 이렇게 세, 총 네 가지가 있고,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보고 계시면은 벨크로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어, 뭐 패치나 아니면 뭐 피아 식별용 장치를 붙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내부 안쪽을 보시면 또 메쉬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통기성을 생각한 제품으로 출시된 제품이라서 뭐 기존의 스트랩에서 좀 더 본인의 개성을 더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
어, 이거 안에 보니까 코드 정리도 할 수 있게 된 것 같던데 그런 면도 있나요?
어, 네, 우선 이렇게 펼쳐 보시면은 이렇게 좀 너비가 훨씬 여유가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장착을 하실 때 코드를 이쪽 붙이신 다음에 이렇게 접으셔가지고 이렇게 장착하시면은 코드까지 정리가 할 때 가능한 제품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